사 세트 경기. 경기 시작됐고요. 현재 이 킬 중인 한동수 선수의 진영 여덟 시 쪽 프로토스고요. 이제 다섯 시 쪽 Rageman 선수, 이현종 테란. 이 선수가 저번에 한번 나와주셨는데 약간 아쉬운 플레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에서 어떤 모습 보여주실지.
도비 샵성 추천 고맙디 푸푸푸.
지금 액션 클라스한테는 팀, 이제 팀 승리가 절실해요. 아이고 도비 반갑다. 일단은 테프전이고요. 오늘의 첫 테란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이현종 선수 Rageman 아이디고요. 와, 또 실피드에서 푸테전, 또 자주 나왔던 종족전이죠. 아, 반갑고요. 이러면서 일단 가스 pylon. 테란 같은 경우는 일단 구서플, 그쵸, 시작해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서 만약에 지금 한동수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된다 라면은, 와, 이거 지금 매치 포인트도 완성을 시키면서 동시에 이제 자기도 올킬까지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 이현종 선수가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일단 십 게이트 이후에 서치까지 열두 시로 가고 있어요. 한동수 선수는. 이현종 선수는 서플 왼쪽에다가 barracks 심시티를 해주겠다는 거죠, 이거는. 에, 그러면서 십이 가스까지, 십일 barrack 십이 가스. 이제 뭐 정석적인 플레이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오, pylon부터 지었습니다. 보통은 이제 십 게이트 십일 가스 짓는 게 약간 정석인데 일단은 pylon부터 지었다는 건 뭐냐, zealot을 찍으면서 플레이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상대방이 혹시나 생더블이나 barrack 더블을 예상을 하고 지금 zealot을 찍으면서 천천히 가스 가면서 이제 테크 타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치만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이현종 선수는 일단은 열두 시 쪽으로 서치를 합니다. 센터를 경유했다가 가고 있고, 이게 또 선질럿이라 마린을 좀 한두 마리만 찍고 좀 쉬다가 zealot에 한번 얻어맞게 된다면 약간은 좀 당황할 수가 있어요, 이현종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에스씨브이로 서치를 해야 맞거든요. 일단 zealot도 바로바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와, 그쵸. 이게 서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지금 zealot, 지금 마린을 좀 쉬는 거예요. 이제 지금 찍었죠. 그러면서 팩토리 지금 probe를 계속 따라다니다고 있는데 지금 이제 zealot이 난입까지 합니다.
빠르게 지금 일단 심시티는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쪽에 뭐 marine들이 이쪽을 지나갈 것 같고, 일단 two marine이 입구 쪽에 까고 있을 텐데 일단 one zealot과 one probe 들어가요. 그러면서 지금 two zealot까지 또 뽑아냈고요. 이러면서 지금 본진 쪽에는 코어까지 컨트롤 싸움이에요. 지금 일단 삼 zealot과 투 에스씨브이 싸우는데 일단 marine이에요. marine이 아 marine 일단 한 마리 잡혔고요. 그래도 일단 probe 한 마리 잡아낸 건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한동수 선수는 zealot 돌리면서 계속 살려야 되고요. two zealot 올 때까지 지금 버텨야 됩니다. two zealot 왔고요. 이러면서 지금 또 zealot들 한 대씩 치는 오! 이현종 선수의 컨트롤! 컨트롤! marine 컨트롤! 아 일단 marine 한 마리 잡혔고요. 그래도 빠르게 지금 vulture를 찍는 판단은 괜찮아 보이거든요. 일단 한동수 선수는 삼 zealot까지 찍고 dragoon 찍고 사업 찍어주고 있어요. 오, 자기 서플 때리면 안 돼요. 이현종 선수 집중해야 되고요. 일단 zealot 마무리 됐습니다. 형님, 줍쇼님, 오프님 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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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 어, 일단 삼 zealot까지 들어온 거는 과연 어떤 역할 보여줄지. 일단 vulture patrol 컨트롤로 이거는 아무 피해 없이 그쵸 잡아내면서 이제 앞마당에 벙커까지 안전하게 지어줍니다. 이제 이현종 선수 같은 경우는 에스씨브이로 다 보고 있어요. 상대방의 tech라든지 게이트 숫자까지 파악했습니다. 지금 앞마당보다 야 이거 아둔까지 봤습니다. 사업 dark를 하려 했던 것 같거든요. 그치만 에스씨브이로 대놓고 방가방가 했죠. 이거는 이게 지금 걸렸기 때문에 이걸 취소할지 아니면 그대로 전략을 수행할지. 그렇지, vulture까지 지금 본진 들어왔고 두 vulture까지 지금 또 본진 들어올 기세. 일단 vulture 일 kill, 이 kill까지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이 kill까지. 그러면서 two vulture까지 지금 본진 들어와요. 아, 그러면서 자기는 지금 앞마당 쪽에서 command와 지금 factory에서 탱크까지 찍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총 vulture probe 지금 삼 kill까지 했고 사 kill. 일단 아둔까지 취소한 걸 또 봤어요. 야, 이거는 테란이 굉장히 지금 이득을 많이 봤죠. 야, 아둔 취소한 것까지 봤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줄 수가 있겠고, 테란은 앞마당이 지금 프로토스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지금 빠르, 빨리 활성화 시킬 수 있어요. 일단은 뭐 안전하게 지금 엔베를 일단 짓긴 하네요. 일단은 이제 아둔이 취소하는 걸 봤기 때문에 봤었기 때문에 안 지을 줄 알았는데 일단 지어주고 있어요. 또 이제 후반 가면 어쩔 수 없이 지어야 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일단 미리 지어주는 거 좋고요. 이러면서 지금 앞마당 쪽에서 일단 dragoon 어, 이러면서 지금 짤짤이 쳐요. 탱크. 아, 제가 맨날 말하는 거지만 이 원탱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테란은 탱크 컨트롤 잘못하다 제가 말했죠. 오, 어, 그, 어, 두 방! 아, 일단 원탱크 잘리는 이현종 선수고요. 아, 이것도 투탱크까지 잡히면 안 돼요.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여긴 사 dragoon입니다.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열한 시 트리플까지 까버려요. 그치만 여기 에스씨브이가 에스씨브이가 마중 나와 있다는 거. 아, 이거 좀 좀만 기다렸다가 투탱크 때 짤짤이 쳐줬으면 그나마 다행일 텐데 이거 좀 아쉽고요. 그래도 이현종 선수가 에스씨브이 돌린 걸로 파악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테란의 그 다음 테크는 삼 팩입니다. 아카데미까지. 삼 팩에 아카데미까지. 지금 테란도 제가 봤을 때 이현종 선수 한번 타이밍을 잡는 것 같거든요. 지금 삼 팩 타이밍을 한번 잡을 것 같은데 한 오 팩, 오 탱이나 뭐 한 칠 탱 정도 때 나가나요? 일단 삼 팩까지 지어줬고요. 그래서 아카데미까지 짓는 거 봐서는 지금 한번 갈 것 같거든요. 일단 삼룡이 일단 에스씨브이가 이쪽에 있었는데 올라가서 확인을 했었나요? 일단 잘 모르겠는데 열한, 여기 열한 시 dragoon도 있기 때문에 일단 에그 부셔주고요. 아, 그쵸. 타이밍입니다 이거. 지금 vulture mine up을 하고 있고 이제 가스 백 되면 속업 찍고 올벌처예요. 지금 총 사 탱크. 과연 몇 탱크까지 찍혔을지. 테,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사 게이트에서 로보틱스와 observatory까지 지금 지어지고 있고, 일단 열한 시 쪽에 probe를 한 여섯 마리 정도 최적화해주고 있어요. 테란은 그쵸, 일단 vulture가 나옵니다. 사 탱크인가요? 그쵸, 오 탱크 타이밍이에요 이거는. 근데 일단 mine up이 아니라 어? 일단 siege mode up이었어요. 그쵸, 일단 이거는 siege mode up이었고, 이렇게 되면 지금 vulture mine up이 이제 들어가네요. 야, 일단 mine up과 속업이 지금 정도 찍혀야 돼요. 그쵸, 일단 사 팩까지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타이밍은 아닌가요? 일단은 시즈 모드 앞마당 쪽에서 하면서 일단 사 팩까지 늘어나고 있고, 어, 일단 스캔 뿌리면서 상대방이 어떤 테크인지까지 파악을 해주고 있어요. Citadel of 아둔 확인했죠? 지금 이제 프로토스도 약간은 좀 의심할 거예요. 지금 뭐 테란의 움직임이 하나도 없고 vulture mine up과 속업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그쵸, 이건 사 팩 타이밍입니다. 근데 사 팩은 좀 애매할 수가 있거든요. 한 오 팩 정도로 해서 나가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옥저버로 또 vulture의 움직임과 탱크 숫자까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수 선수.
아, 쓰레기토스 십님 빵가빵가 빵가워 이연? 어, 이러면서 지금 vulture 일단 돌립니다. 속업 됐고요. 열한 시 쪽. 근데 열한 시 쪽에 일단 삼 pylon으로 입구가 막혀있기 때문에 별다른 이득을 좀 보지 못할 것 같고, 이 vulture를 또 잡히면 안 되는 게 테란은 지금 일단 어 타이밍이 아니라 일단 command?
쓰레기토스 십형 추천 고맙디 푸푸푸.
오, 타이밍인 줄 알았는데 천천히 일단 사 팩에서 물량을 좀 찍어내면서 안정적으로 좀 먹어주겠다. 이 vulture는 일단 멀티 견제용으로 좀 뽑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테란도 지금 tech가 이제 armory가 올라가고 있고 starport 같은 것도 아직 없고요. 어 근데 지금 siege mode를 풀었거든요. 이거 타이밍과 동시에 지금 자기는 미-, 센터 쪽 미네랄, 아니, 센터 쪽 멀티를 먹겠다? 동시에 일석이조 이득을 보겠다는 건데 지금 프로토스가 이미 옥적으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zealot과 dragoon이 이미 나와 있고요. 제가 봤을 때 곧 시간이 지나면 zealot 발업까지 됩니다. 총 육 게이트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도 테란이 위치만 잘 잡아, 오! 잘 잡았어요. 오, 그래도 테란이 siege mode 잘하고 있고 빨리 앞쪽에 mine이랑 좀 turret도 도배해줘야 됩니다. 이현종 선수. 야, 근데 이게 타이밍이라고는 좀 약간 약해 보이긴 해요. zealot도 이제 발업이 될 것 같고, zealot 발업 됐어요. 들이대요. 그래도 한번 vulture siege mode 탱크 점사하면서 vulture는 zealot들 점사. 아, 근데 이게 테란이 아, 탱크가 너무 많이 잡혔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영러시를 갈 텐데 이걸 어떻게 막아낼지. 그쵸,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막혔죠. 일단 센터 쪽 command도 먹지 못하고 바로 빼고 있습니다. 지금 뒤늦게 일단 육 factory까지 올라가고 있지만 아, 이거 영러시가 위험합니다. 지금 zealot 센터 쪽에 또 발업 zealot들 많고요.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타이밍 한번 막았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arbiter tech까지, 그리고 이제 게이트는 칠 게이트에다가 열한 시 쪽 미네랄 멀티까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센터 쪽에서 멀티를 일단 돌려줘야 합니다. 탱크 테란도 테란도 일단 멀티를 돌려줘야 해요. 서플로 심시티 하면서, 그쵸, 테란 빨리 조금씩 전진해야 돼요. 탱크들. 이거는 지금 zealot들하고는 한번 들이댈 거예요. 한동수 선수도 추가 zealot들 dragoon 계속 오고 있고요. 들이대 들이대 토스. 근데 프로토스도 약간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꼬라박 하면 안 됩니다. 그쵸. 와, 이렇게 zealot들은 또 에스씨브이만 점사하고 소스 dragoon만 병력 비율 유지해줘도 되거든요. 어, 그래도 이쪽 탱크는 자리 배치 잘했긴 했어요. 그래도 어쩔 일단 한테는 한타 한번 수비해 줄 것 같거든요. 어, dragoon들 일단 어? 그쵸, 이게 dragoon이 너무 멍청하다는 뜻이에요.
이러면서 지금 테란은 육 factory에서 starport와 공일업까지 되고 있거든요? 일단 센터에서, 아, 근데 에스씨비가 또 잡혔다 보니까 좀 테란도 기분 좋진 않아요. 그치만 그나마 다행인 건 테란이 그래도 센터 triple 멀티를 돌려주면서 삼가스를 얼추얼추 돌린다는 점. 이거는 프로토스도 멀티를 가져가고 있어요. 그치만 아비터가 약간은 느리다는 거, 아비터가 약간 느리다는 게 지금 프로토스도 약간 단점이고요. 이러면서 지금 psionic facility랑 일단 뭐 armory 같은 거는 일단 하나네요. armory는 일단 현재 하나고요. 그래서 지금 vulture 특공대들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vulture가 할 거는 probe를 요격하거나 그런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vulture는 다 죽으면 안 돼요. 지금 상황은 지금 이현종 선수가 집중하면서 vulture mine을 일단 최대한 박아줘야 돼요. 조기석식 센터에다 mine 도배, 일렬로 mine 여기도 도배, 진짜 minimap 그냥 아무데나 보이는 곳에 mine 도배를 한다. 테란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인구수 비슷해졌거든요. 그쵸? 테란도 자 많이 따라왔어요. 초반에 비해. 지금 일단 팔 게이트 테란 칠 개 칠 팩, 아 일단 투 armory에다가 육 팩입니다. 그래서 지금 센터 쪽에 어, 한동수 선수도 옥저버가 없어요. 이거 열두 시로 왔다가 이 mine 다섯 개. 아, 일단 옥저버가 바로 왔고요. 그러면서 열두 시 쪽 starting에다가 또 mine을 심어주는 이 멀티체크 능력은 좋아요. 그래서 열두 시 쪽 probe 확인했거든요. 커팅 해주고 있고요. 열한 시 쪽 일단 미네랄 멀티를 그래도 일단 잘 돌리는 한동수 선수예요. 그래도 일단 테란도 나쁘지 않게, 오? 야, 이거 그냥 네, 네 번째 command를 지어버렸습니다. 이거는 뭐냐? 제가 봤을 때는 삼, 이업까지 그냥 버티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일단은 공일업이 돼있고 이, 일업이 돌아가고 있어요. 테란 factory도 이제 팔 factory까지 올라가지고 있고, 테란은 이거 여섯 시 쪽 멀티 먹겠다는 거예요. 라인에서 여섯 시 미네랄까지 먹으면서 천천히 라인 긋겠다는 겁니다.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arbiter 찍혔고요. 프로토스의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일단 포지가 삼 포지입니다. 앞마당 쪽에 삼 포지에서 일일일업 돌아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일단 센터 쪽에서 mine 제거를 꼼꼼히 하고 있는 한동수 선수. 옥저버도 좀 잘 퍼트려 주면서 상대방이 언제 러쉬를 나오는지, 와, 한동수 선수 옥저버 소거까지 해놨습니다. 이거는 진짜 안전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mine을 절대 안 밟으면서 변수 일도 안 주겠다. 그러면서 지금 열두 시 쪽 센터 멀티와 starting도 이제 슬슬 공사 시작 들어갈 것 같습니다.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factory 숫자 육, 구 팩, 구 팩까지 올라가지고 있고요. 천천히 이제 여섯 시 쪽 라인 긋죠? command 띄워주고 가고 있고, 옥저버로 확인해. 프로토스도 이제 이백이 될 것 같고, 테란도 근데 생각보다 이백을 빨리 채울 것 같아요. 앞마당 쪽에 일단 발업질러가 templar 많은데, 야, 이게 지금 일단 high templar한테 가스를 썼어요. 지금 생각보다 가스가 많이 없을 거거든요. 한동수 선수가 삼 가스예요. 삼 가스로 삼 포지 돌리고 뭐 dragoon과 high templar 그리고 arbiter까지 찍는다. 지금 보시게 되면 가스와 미네랄 언밸런스합니다. 미네랄은 이천이지만 가스가 백이에요. 이건 뭐냐, 지금 이렇게 되면 arbiter를 찍을 수 있는 가스가 약간 한정적이라는 거예요. 시간만 지나, 시간만 지나가게 된다. 이현종 선수도 여섯 시 멀티 안정적으로 돌아가면서 할만합니다. 채팅 없어진 방지. 채팅 좀 쳐주세요. 일단은 어, 이러면서 지금 프로토스의 한방 병력 움직입니다. high templar를 동반한 지금 한방 병력이에요. arbiter는 지금 일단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여섯 시 라인을 한번 뚫어 내려 합니다. Vessel 이엠피, 사이롱 스톰에 이엠피. 아, 일단 이엠피보다 defensive고요. 오, 근데 테란이 진영이 굉장히 좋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맨날 말하는 거 있죠, 여기서 그라운드, 그라운드, 그라운드. 지금 테란 이 업 됐어요. 그라운드. 프로토스 일, 일업이고요. 그라운드 인구수 역전. 아이고, 가족 한숨소리님 빵가빵가 빵가워이연? 야, 이러면 이현종 선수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시즈 모드 한번 풀고 나가죠. 그쵸? 일 업입니다. 타이밍도 퍼펙트하게 일 업이에요. 아, 지금 한동수 선수 최악의 판단이에요. 이거는 아까 지금 프로토스의 한방 병력이 없습니다. 이러면 본진 쪽 쭉 들어가도 되고요. 지금 일단은 arbiter가, 야, 이거 arbiter가 지금 어딨죠? 아까 나온 arbiter? 야, arbiter가 이거 이게 잠시만요. 이거는 아까 나온 거고요. 아까 나왔었거든요, arbiter가. 세 시에 옥저버고요. 와, 어, 여기 여기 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일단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들이댈 병력이 있나요? 테란은 일 업입니다. 테란 일 업이라 말했습니다. 테란 일 업이라고 했어요. 얼리긴 잘 얼렸지만 싸움이 안 될 것 같거든요. 빼야 돼요. 한동수 선수 빼야 됩니다. 추가타 지금 계속 올라와요. 이현종 선수. 야, 이렇게 되면 지금 탱크가 이거는 죽은 게 아니라거든요. 죽은 게 아니에요. 이 삼 탱크는 살아있다는 겁니다. 몇 초 있으면 풀려요. 지금 한동수 선수 같은 경우는 발업질러 지금 한 부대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서 일곱 시 command 올라가지고 있고, 이렇게 소모전만 하게 된다. 빨리 열두 시 쪽에 스타팅해서 게이트 더 늘리면서 병력들 계속 와야 돼요. 지금 arbiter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어, 얼음땡 두 방, 그래도? 얼음땡 두 방 있어요? 어? 굉장히 잘 열렸고요. 얼음땡 한 방 더 있어요? 잠시만요. 또 그라운드 유형 치나요? 올리기! 얼음땡 한 방 있습니다. 한동수 선수. 와, 이거 일단 막아내나요? 그래도? Defensive까지 지금 굉장히 치열해요. Defensive까지. 테란은 지금 일단 일곱 시 쪽을 돌려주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는 것 같거든요. 어, 이러면서 지금 mine? Mine, 와, 또 mine 역대박으로 vulture가 또 많이 죽었고요. 열두 시 쪽에서도 계속 지금 zealot들 계속 지금 와주고 있습니다. 일곱 시도 일단 멀티 먹는 거 옥적으로 확인하고 있거든요. 테란 제가 봤을 때 이현종 선수 한번 재정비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일단 라인은 잘 그었거든요. 일곱 시까지. 프로토스는 일단 이, 일, 일업이고요. 아, 여기 또 vessel까지 지금 다 치-, 잡혔고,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삼, 이업이 그래도 삼, 이업은 돌아가지고 있습니다. 삼, 이업이 돌아가지고 있고, 아, 이 센터 쪽에 vulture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센터 쪽으로 와야 됩니다, vulture. 아, 이러면서 지금 제가 봤을 때 리콜이 일단 turret으로 대-, 대비는 돼 있지만, 일단 세 시 쪽 리콜, 본진 리콜이거든요. 여기 쪽 시야가 없기 때문에 이거 리콜 떨어질 가능성 높거든요. 근데 arbiter가 피가 개피라는 거. 리콜 지금 눌러야 돼요. 와, 또 리콜 됐습니다. 본진 리콜. 딱 arbiter 피 일 대 리콜이 됐어요. 이러면 테란 지금 우왕좌왕하면서 본진 쪽 빨리 해, 지금 서플 막아야 됩니다. armory 이거 삼 이업, 아이고, 삼 이업, 삼업이 안 됐습니다. 이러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게이트 회전만 하면서 일곱 시 멀티 이제 지상 병력 출동하면 돼요. 앞마당 쪽 병력 많고요. 아, 삼업 제가 봤을 때 공업 같거든요. 여기 위쪽이 중요한 공업이었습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defensive로 어찌어찌 수비를 하려 하지만, 와, 이게 지금 factory 이런 거 심시티 때문에 못 들어가요. 지금 서플은 서플대로 다 부셔지고 있고, 아, 한동수 선수 이렇게 또 한번 진짜 초반에 전투 한 번으로 약간 위기가 있었지만, 야, 이렇게 리콜과 지금 한방 전투로서 이득을 봅니다. 어, 그래도 일단 이런 mine 박히는 건 안 좋고, 그치만 옥저버 속업이 됐어요.
야, 리콜 한방에 지금 서플이 너무 많이 부셔져가지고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테란. 빨리 지금 서플 지어야 돼요. 센터 쪽이라든지 일곱 시 쪽에다가 서플 도배해야 됩니다. 지금 병력을 못 찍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프로토스는 센터 쪽에서 한번 병력 모으고 숨겨있던 일곱 시 쪽 아비터 리콜? 일곱 시 쪽에 리콜 갔거든요. Vessel 만약에 반응 이엠피! 일곱 시 쪽 이엠피! 아, 반응 못했습니다. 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또 이러면 지금 일곱 시 쪽 멀티 지키기가 힘들어 보이고요. 에스씨브이라도 빨리 빼줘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지금 반응을 못해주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가 지금 거의 전멸할 위기고요. 아, 그래도 일단 열두 시 쪽 넥서스를 부셔주려 하지만, 아, 이 벌처가 잡히면 안 돼요. 이 벌처 열 마리. 아, 이거 벌처 또 넥서스 점사 하는데, 넥서스 과연 그래도 넥서스 점사? 그래도 넥서스 점사? 그래도 nexus? Nexus 피 십! 아, 이러면서 지지 나와주면서 스코어 삼 대 일까지 가는 저테프중 사기는 팀.